백이십육 회 당나라 건국. 현 충청남도에 당진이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모 대학교의 교수가 그랬습니다. 현 차이나에 있었던 당나라와 거래했던 포구가 당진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한 말이 어떠한 모순된 후폭풍을 불러올지도 모르는 사람이 대학교 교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차이나에 있는 천진은 하늘과 거래한 포구였나요? 당 땅에 있는 포구가 당진이고 천 땅에 있었던 포구가 천진으로 신증 동국여지승람의 당 땅은 남양이었고 천 땅은 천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역사 속의 지명과 위치입니다. 참고로 수나라의 황실과 당나라 건국자 고조 이연은 이종 사촌관계입니다. 수나라가 북제인 고구려의 침공에 실패하면서 국운이 기울었습니다. 당나라의 의미. 당나라란 당지역을 기반으로 한양장안 관중의 황제국 수나라를 장악해서 나라를 건국했기 때문에 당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당고조 이연은 중국 당나라의 초대 황제이다. 자는 숙덕이고 농서성기 출신의 선비족이다. 팔 세의 아버지 이병이 죽자 당국공의 자리를 계승했다. 이연의 어머니의 동생, 즉 이연의 이모가 바로 수문제 양견의 아내인 독고 황후이다. 그러므로 이연은 수양제 양광의 이종 사촌형이 되는 셈이다. 수나라의 건국자 양춘과 양규는 수국공의 봉지를 가지고 있었고 당나라의 건국자 이연은 당국공의 자리를 계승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아리아넥스가 말한 조선을 대표하는 국명인 조대명을 이해하실 수 있는지요? 조대명만 알아도 우리의 역사인 중앙조정인 중국사 이십오 다의 정체를 오십 퍼센트 이상 그냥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당고조 이연이 농서 성기 출신의 선비족이라고 합니다. 당고조 이연의 고향 농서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황해도 서흥의 군명을 서성 옥곡 농서라고 합니다. 강원도 인제의 군명을 서성 서화라고 합니다. 황해도 서흥의 군명이 당고조 이연의 고향 농서라고 합니다. 자, 우리의 지리지 신증 동국여지승람에 모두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결행하는 것입니다.
오 년 전 신증동국여지승람을 처음 대할 때 당황스러웠고 신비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왜 중국 역사 이십오 사에 나오는 지명들이 모두 신증동국여지승람에 등장하는 것인지, 조작된 역사를 해석하고 복원시킬 수 있는 모든 열쇠가 바로 신증동국여지승람이었던 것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을 가지고 있으면 중국사 이십오 사는 물론 대당서역기, 왕후천 축국전, 동방견문록, 법현전, 고승전, 삼국유사, 삼국사기, 사마천의 사기 등 모든 역사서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수나라와 당나라의 국명 및 당고조 이온의 고향 농소가 신증동국여지승람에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국공. 자, 이제 당나라의 기반인 당국공인 당지역을 살펴봅시다. 경기도 남양의 군명을 당성, 당은, 익주, 강령, 영재라고 합니다. 경상도 영천의 군명을 영주, 익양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익산의 군명을 금마, 익주라고 합니다. 경기도 남양의 군명이 당성으로 익주와 익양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경기도 남양, 전라도 익산, 경상도 영천은 익주와 익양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경기도 남양의 군명이 당성으로 이곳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탕구투, 당의 의미. 자, 그러면 남양의 군명 당성의 당의 의미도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탱글이란 한알 하늘, 즉 천신으로 동학에서 얘기하는 희천주의 천주이며 또 하늘 같은 아버지 천부인 부처님 상제 천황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당그리 탱그리가 계셨던 곳이 역사 속의 탕구루의 터인 당구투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의 황제를 천자라고 칭했던 것은 천황이신 천부의 대리인인 아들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당구투, 현 역사서에는 고비사막 이동, 내몽골 남부, 섬서서부, 청해성 북부 지역을 포함한 감숙성 주변 지역을 이르는 말로, 다른 말로는 진한, 동한, 당항, 돈항, 당을, 천을, 당대을, 당골 등의 하늘님, 상제님, 천주님 또는 탕구루 혹은 당구루로 상나라에서는 상제님, 하늘님, 불처님을 부르는 말입니다. 탕구투를 진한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을 진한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진한으로 역사 속 경주가 탱그리 당그리인 천황님이 계셨던 당구투였던 것입니다. 단군, 단군이란 천황이신 단웅 또는 당그리 탕구루의 신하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천왕의 비왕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 단군왕검의 군이 신하군인 이유를 아시겠지요?
자, 이제 당나라의 의미를 알겠습니까? 당고조 이연이 천황님이 계셨던 당 땅을 기반으로 황제국 수나라가 있었던 관중의 장안을 장악해서 당나라가 건국되었던 것으로, 단군, 당군이란 단원국 당고로인 천황의 신하라는 의미였습니다. 당나라 건국자 이연이 신시개천의 무대 천황님이 계셨던 남양 출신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역사 속의 남양입니다. 당시 이연의 봉지 당국에서 당시가 개출되는 것은 성씨족보의 기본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당시를 통해 이 지역을 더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당시는 중국과 한국의 성씨이다. 대한민국 통계 인구조사 결과 본가는 밀양 당시 단본이다. 당시가 밀양 단본이란 얘기는 역사 속의 밀양이 당 지역이었던 것으로 이 지명을 살펴봅시다. 경상도 밀양의 군명을 추화, 밀성, 밀주, 귀화, 웅천, 밀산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밀성, 평원, 안북, 영주라고 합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영주, 영산, 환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밀양과 평안도 안주, 충청도 천안은 밀성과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이곳이 환주인 박주였던 것으로 안주에 있는 성이 안시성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부류에 천왕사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왕사란 신씨개천 이후 천황이신 상제님들이 대를 이어 계셨던 곳으로 밀양이 신씨개천의 무대에 있었던 곳입니다. 앞에서 당성이 군명인 남양과 경주가 천황이신 부처님들이 대를 이어 계셨던 곳이라고 했는데 이곳 밀양 역시 천황님들이 계셨던 천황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 당나라를 현 차이나에 있었던 왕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잃어버린 우리의 역사입니다. 수나라와 당나라를 생각할 때마다 역사를 빼앗긴 창피한 감정을 느끼신다면 당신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신다면 제발 부탁이니 아리안엑스의 역사보건 시리즈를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당고조 이연. 육백십오 년 이연은 태원에서 유수로서 근무하게 된다. 이때는 양강의 사치와 토목공사가 절정을 달하던 때라 많은 양민들이 처참히 죽어가고 있었다. 육백십칠 년 결국 중국 각지에서 반란이 터지고 이연 역시 반란에 가담했다.
이연은 수의 수도인 장안으로 들어가 황제인 양광을 제위에서 물러나게 하고 황태손인 양유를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했다. 또한 자신은 수나라의 대승상이 되었다. 이때 양광은 자신의 별장에 있는 강도라는 도시에 있었는데 이듬해인 육백십팔 년에 자신이 믿었던 부하인 우문화급에게 암살당한다. 이연은 이 소식을 듣고 황제인 양유에게 형식상의 선양을 받아 당나라를 건국하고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 이가 당나라 첫 번째 황제 고조이며 연호는 무덕이라 썼다. 이연이 유수로 있었던 태원은 천조가 있었던 개경 서울이며 이연 역시 수의 도성이 있었던 장안에서 황제에 등극하고 당나라를 건국했습니다. 이곳 한양 장안이 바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이었습니다. 자, 이로써 수나라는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고 당나라가 개국되었습니다. 역사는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자연스럽고 쉽게 설명이 되어야 합니다.